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이제 눈 떴어요. 게을러 빠져갖고. 이 날씨 좋은 날 아가들 얼른 심어주고 오전에 일을 한바탕 하고 지금 잠깐 쉬어야 될 휴식 시간에 이제 눈 떠갖고 오늘의 할 일 들여다봅니다. 미하고도 심어줄 거고, 예. 요거 아이고 이렇게 귀여워 죽겠어요. 짜잔. 요렇게 났어요. 실뿌리가 임페리얼이에요. 이거 박종규님이 선물 주신 건데 상태가 안 좋아갖고 또 하나 보내주셨거든요. 설이 그 맘님이 내가 목대를 잘랐다 이러니까 한 개 더 키워보라고 주셨는데 그거는 이제 식재해 놨어요. 그저 밖에서 있는데 얘는 이제 뿌리 내리라고 이렇게 뒀더니 덩치는 이만큼 줄었지만 이렇게 괜찮아요. 예쁜 분에 식재해 주려고 해. 정규님 살렸어요. <laughs> 임페리얼. 나 잘했죠? 이런 아이들 오늘 식재 좀 해주려고 해. 이거 보세요. 오팔리나 금. 여기에 또 꼽혀가지고 몇 개를 샀거든요. 그래 이번에 나눔 좀 하고 이랬는데 얘 위에 애는 못 살렸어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는 다른 데서 또 다른 아이가 몸이 상태가 안 좋길래 이건 뭐 목대니까 댕강했거든요. 근데 요렇게 뿌리가 나주네 얘. 요거는 살렸는데 요 아이 또 아랫도리는 못 살렸어요. 몇 개가 지금 있는데 오늘 이제 요 작업 해줄 거예요. 산호수도 요 자체에서 자리 잡네 얘. 내가 목대 잘라가지고 여기다 그냥 얹어놨거든요. 한 3개월, 4개월 정도 됐지 싶은데 이 뿌리가 들어간 것 같아요. 요런 건 이제 아이들 오늘 분갈이 할 거고, 예. 우리 집 밖에가 차츰 정리가 돼가고 길이 좀 보이고, 예. <laughs> 그렇거든요. 아마 변화된 게 있는가. 그런 건 이제 피코 꽃피기 시작하고, 예. 야도 이제 옹옥이에요, 얘는. 아, 어제 영광다육에 보니까 꽃들 너무 많이 피었던데 나도 거기 나온 거 어제 소개한 거 다 했거든요. 짠, 요런 아이들만 피어요. 이렇게 이쁘죠? 아이고, 요 개마하고 한번 보이소. 이거 팔으라는 거 내가 안 팔고 내가 그냥 키운 자구를 이만큼 달고 안 팔기를 참 잘했어요. 죽었다는 그 사람이 가져갔으면 이 아이 나 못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요거 하얀 거 요거나 요거를 보내야 되겠다. 그 한평에 희경님 내가 자리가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선인장을 좀 갖다 꼽아 놓으면 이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선물할 수 있는 거는 좀 하려고 해요. 요거는 내가 키우고, 요건 요렇게 크니까, 저거는 좀 작으니까 거기 갖다가 너른 데다 심어주면 잘 클 것 같아요. 하얀 거. 그거 하고 또 뭐 이런 것도 예쁘네. 요것도 이게 뭔지, 이게 이름이 내가 알아서 이름표를 안 꼽아줬는데 생각이 안 나네 얘. 요것도 철화 같은 종류라서 나중에 통화할 때 물어보고, 아니면 희경님이 요 댓글 보시면 뭐는 있어요, 뭐는 있어요 하고 없는 거 좀 찍어주세요. 하기가 있어도 뭐 두 개 키우면 어때? <laughs> 맞지? 이런 건 이제 다빈다육의 미라씨가 이렇게 선물해 준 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예. 우리 집 여우꼬리. 요거는 못 팔아, 못 팔아. <laughs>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이런 거 있으면 하나 더 구하고 싶은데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이만큼 내려왔거든요. 요 위에도 세 줄기였는데 두 줄기가 지금 나고 있어요. 꽃은 뭐 언제나 필려나. 이달 27일 날 은진에 가니까 거기 가서 또 꽃핀 모습 있으면 한번 보고. 요렇게 또 꽃이 피어주네 얘. 아유, 요런 거는 예쁘다 그죠? 비아옥 꽃이 요런 식으로 피는데 이 많은 비아옥들이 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런 것도 뽑아가려고 예. 그냥 뽑아서 아니면 그 사모판에 담아서 난 요 세트만 키우고, 요 오각, 삼각 어제 사사더라고. 요것도 오각인데 요거는 은사 같고, 요런 거는 뽑아서 요거는 내가 삼각 있네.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를 뽑아가려고요. 요것도 오각 예쁘네. 요것도 요거는 그거 같다. 그거 뭐라 하노? 그거 같고, 요거는 내가 나란히 요렇게 요 사각이네. 사각이니까 요것도 하나 뽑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좀 줄일 거예요. 반야는 안 되고 변경. <laughs> 반야가 아니고 변경이었어요. 변경. 아, 한번 보세요. 여기서 이제 노란 꽃이 핀답니다. 개마오. 이렇게 멋있어요.
꽃필 생각을 안 해요. 4월달인데 브라질리언도 이거 한참 필 텐데 안 피고 얘. 이것도 안 피고 얘. 좋아한다니 얘. 생각을 안 합니다. 꽃필 생각을. 미쳤나봐. 얘도 비 맞고 이랬는데 왜 싹이 안 올라오지? 뭐가 하나 붙은 것 같기도 하다. 맞네. 뭐가 하나 붙었네. 이렇게 해갖고 선인장 응조는 이렇게 잘 있고, 요거는 희한하게 또 그 눈사람처럼 위에 붙어붙지에. 요거 이상 처음에 좀 목대가 그 몬스터 좀처럼 생겨서 샀는데 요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위에 여기 요렇게 신발 화분에, 신발 화분 이쁘지? 요 선물하시기도 좋고, 여기 뒤에 보면 내 이름이 딱 적혀 있잖아요. 이거는 세상에서 하나뿐인 내 화분이에요. 미니. 이렇게 해가지고 그 주문해놨어요. 저기 두 분께 선물 택배 좀 해달라고. 근데 좀 늦어요. <laughs> 혼자 하는 일이라 다육스케치님이 바빠서. 사에파. 아이고, 이것도 무슨 금이고. 근데 이렇게 살아나네 얘. 이것도 러시아인데 그 보키맘님이 자구 따준 건데 이만큼 키웠어요. 얘도 저기 분갈이 큰 데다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내가 좋아하는 피코. 아유, 예쁘지 않나요? 꽃 안 피어도. 피코는 이렇게 꽃 안 피어도 이렇게 가시가, 요 가시 그렇게 안 딱딱해요. 이렇게 돼요. 화분에 완전히 압착했어요. 이렇게 있고 벤츠 이런 것도 있고, 예. 남봉옥도 여기서 황토방 숯불가마 이래가지고 다육스케치님이 선물해 주신 거. 인형이 나 닮았다고. <laughs> 그래서 선물 받은 거예요. 얘는 왜 여기 꼽혀 있냐? 이 아이는 저 밑에 있는데 이거 꼽아놔라 그냥. 뭐 석화 사막의 장미 이런 애도 꼼짝 안 하네 얘. 꽃필 생각을 안 해요 우리 집에. 신기하지요? 이렇게 선인장들이 많은데 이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쁜데. 아가 홍동도 이만큼 컸고 얘. 별일 없어요. 우리 집에 최고로 먼저 들어온 이 청남봉옥 모르고 샀는데 근데 뭐 완전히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아무 변화도 없이 이렇게 잘 크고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오늘 좀 정리해 줄 거 이렇게 전혀 해가 뭐 그렇게 오늘도 해가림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오늘 여기로 올 거예요. 이제 꺼냈어요. 적응 좀 했지 싶어 갖고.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놔줄 거예요. 엄마야, 이렇게 내가 그래도 용기 있게 이렇게 마이크 들고 시보리 봅니다. 어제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쳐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가갖고 내가 억울한 말을 들으면 나는 못 살거든요. 성질이. 내가 안 했는데 내보고 했다 하면 제일 성질 나는 거예요. 내가 했는 걸 했다고 나무래야지. <laughs> 근데 그걸 이겨내고 한숨 약을 충분하게 먹고 자고 일어나서 요래 시부리 샀네. 얘 위로가 많이 될 듯 합니다. 이 다육이가 다육이 때문에 울고 다육이 때문에 웃고 이랍니다. 이거 추곡금 이렇게 있고, 와, 이 코너들 한번 있어. 이래 많아서 코너는 이제 당분간 찜노. <laughs> 여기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키울 아이들 이렇게 했고, 요것도 뭐 별일 없이 칠석 정도 요래 보라색이 나오네. 얘. 요것도 물드나 봅니다. 스텔라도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 얘. 우리 집 염자 1호. <laughs> 저 뒤에도 있고 적심엘 아이들 별로 없더라고요. 저 있네 임페리얼. 요거는 새로 받았는 건데 내가 저기 해갖고 태아 먹었고 <laughs> 이렇게 살아나고 뒀어요. 좀 살아나 달라고 자랑할 거 있는데 어디다 치웠지? 우와, 없다. 영감이 어디, 아, 저쪽에 갖다 놨네. 와, 이뻐요, 이뻐. 이거 어제 내가 분갈이 했어요. 애성, 언성, 애성 이렇게 겉에 이렇게 탁 물고 어제 식자해갖고 바로 그냥 물 주고. 옆에는 청구지묘 금이라네요. 이거는 그 찰흙사랑 뭐 그쪽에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 탈론 자구 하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래놨고, 여기 보세요. 희한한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뭐게, 예. 이쁘지 않나요? 이걸 사러 가니까 다이소에 없었어요. <laughs> 여기에 뭐 그거 무슨 프레소 하는 커피 있잖아요. 그 커피 잔이에요. 요렇게 어제 지인 집에 갔다가 아, 요 잔을 보고 내가 탐을 내서 하니까 한 두 개는 가져가라 하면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요런 거를 보고 요렇게 똑같이 세트로 한 10개씩 살라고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를 갖고 왔는데 다이소에 안 팔았어요. 그래갖고 요런 거 샀어요. 이렇게. 요 물구멍이 없어요. 난 물구멍 없어도 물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여기는 애기가 이렇게 죽은 나무에 붙어서 뿌리는 나는데 애기가 요렇게 하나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식재해 줘 봤고요. 소인제금 요런 화분. 이거 처음에 전부 초보 때 그 다육이를 부탁해님 따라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 심긴 채로 이렇게 팔아먹기도 하고, 내가 요거 한 개 남았더라고요. 나는 한 개 사면 100개씩 사거든요. 같은 것끼리 모아놓으면 좋았어. 요거 1,000원 줬어요. 1,000원. 찰흙사 아니다, 다육 찰흙사랑과 다육 이야기인가 뭐 하여튼 그분 오늘 실방하지 싶다. 거기는 가면 요렇게 1,000원 2,000원 완전 초보님들 계시잖아요. 거기 가면 득템할 수 있어요. 요것도 몰로 금인데 잎꽂이로 왔는 애를 방치를 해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요렇게 심어봤고요. 헬리아 짜잔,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우리 집에 이제 두 번째로 내가 헬리아를 키우게 됩니다. 거기에 놀래가지고 완전히 기절할 뻔했는데 그것도 다 공부죠. 지나간 거 보니까 다 공부더라고요. 고운진금도 이렇게 식재해 줬어요. 이 풀분이 새로 나왔어요. 적당한 화분이 없어요. 아무리 화분이 많아도 워낙 작은 것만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요 정도 크게 들어갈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 흑진주님이 선물해 주신 걸 거예요. 울산다육에서. 흑진주님 요렇게 식재 잘해서 잘 키울게요. 그래갖고 멋져지면 내가 자구 한 개 달면 자구는 냅두고 엄마는 흑진주님 드릴게요. 이쁜 아이 주셨어요. 요거는 라꾸 화분에 마미님이 주신 라꾸에 마미님 댁에서 갖고 온 가시오적금. 근데 연등 같아요. 연등. 가시오적금이 아니고 약간 틀려요. 요것도 커피 드립 하나 드랍 하나 뭐 그거 하나 사가지고 요런 게 또 까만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자리 해주려고 요렇게 짝 맞추고 요것도 분갈이 해줄 거예요. 요거 멋지지 않습니까? 오, 이쁘지? <laughs> 그래가지고 저것도 자랑하고 영상 끊을게. 예. 내가 이 대품을 심었어요. 이 대품을.
아, 이거 뭐였지? 비밀의 정원인가 하는 건데, 예, 영광다육에서 장종필님이 선물 주셨어요. 이래요, 이래. 우와, 실물을 봤는데 너무 큰 거예요. 안고 심었어요, 안고. 아, 그래가지고 빈자리가 이렇게 있길래 대품은 또 넓어야지 좋지. 요렇게 요런 이쁜 아가들 피규어 돌아다니는 애들, 이게 안 떨어진 애들 꼽을 수 있는 애들 이래갖고 요 좀 꼽고 요렇게. 종필님 감사합니다. 잘 키울게. 예. 이렇게 청수 좋고, 실물이 더 멋졌어요. 이거 완전히 건강해진 그런 아이였어요. 건강해진 아이가 왔어요. 그래서 이거 심는데 한참 욕봤어요. 그래서 대품은 내가 심지를 못하니까 아예 품지를 않죠. 그래도 이렇게 선물 주시니까 고맙더라고. 예. <laughs> 저걸 어쩌지 이게 아니고, 와, 저 나도 대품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laughs> 이래가 되겠습니까? 선물을 와 기다리노. 제가 사면 되지. <laughs> 내가 종필님한테 고마워서 28일쯤 한번 가게 되지 싶은데 만나 뵀으면 좋겠어요. 악수라도 함하게. 이렇게 멋있지? 그리고 이거 내가 자랑 또 해야 되는 것 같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그 꽃빛 다육에서 제재님이, K군단 제재님이 선물한 그거 같아요. 다른 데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얘가 이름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내가 찾아가지고 이 임신했다고 방그늘에 뒀던 모양이에요. 뭐 꺼낸다고 보니까 있더라고요. 요렇게 크고 있어요. 애기 요렇게 키우면서. 제재야, 찾아가지고 요렇게 인사드린다. 잘 키울게. 작업 필요하면 온네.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서 늦은 아침 시간을 출발하네. 예. 뭐 정리할 것도 좀 있고 이제 또 사부작 사부작 움직여 봐야지. 예. 우리 마음이님은 열일 할 거예요. 아마 그걸 다 드러내려면 새띠 빠진다. 새띠 빠지. 병 안 나도록 조심하길 바라면서 유치님들도 저를 좋은 것만 보고 기억해 주시고 나쁜 말이 들어오면 상대방 말도 들어봐야 정답입니다. 네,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나는 경찰을 제일 싫어해.
예, 그런 하루도 뭐 저녁도 무사히 넘기고 오늘 또 발랄하게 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시는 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누 끼쳐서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안녕.